안녕하십니까, 한보살입니다. 어, 오늘 아까쯤에 제가 이제 용왕에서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고, 지금 이제 금방 전에 집에 왔습니다. 음, 제가 영상을 막 이제 용궁에서 찍고 있는데 막 전화 오더라고요. 그거 왜겠습니까? 저한테 이제 일을 의뢰한 사람입니다. 너무 막 그렇게 하는 것도 막 열받쳐가지고 내가 바로 동영상으로 통화를 해가지고, 아, 제가 사실 이, 이, 이 왔다고 내가 하고 있다고 음, 행위를 보여주고 그렇게 했습니다. 왠지 모르는 그런 섭섭함에 내가 진짜 그래도 꾹 참고, 오늘 제가 음 옛날에는 진짜 막 이 곱창 이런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. 근데 요즘에 그렇게 많이 먹지도 못하는데 이제 내일 병원에 가고 한다고 또 사준다 해가지고 제가 막 소주도 한 잔 먹고, 이제 사실 먹으면 안 되지. 아픈 사람 무슨, 무슨 암환자가 무슨 내일, 내일 모레 수술할 사람이 묻겠습니까? 근데 제 마음의 진정을 위해서 제가 소주 한 잔 먹었어요. 먹고 제가 키우고 있는 우리 식물들 물도 좀 주고, 아이고 저번에도 내가 폐암 수술을 거짓말 아니고 유월 달에 했는데 아이고 갔더니까 엉망진창 됐어요. 그래가지고 아이 그래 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 나름대로 조금 관리를 하면서, 왜 그 애들이 내한테는 뭔가 영감을 주고 그래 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, 집에 있는 아들도 조금 챙기고, 울산에 지금 제가 한 십 일 넘게 못 갔어요. 그 애들도 챙겨야 되는데 참 내가 정신을 이리 빼놓고 삽니다. 갈라카이 시간이 안 되는 거라 몸도 안 따라주고 또 뭐 기도 붙이고 그것도 해줘야 되고 막 이러저러 해가지고 막 그래. 그냥 겨우 막 우리 집 강새들 좀 조금 챙겨놓고 물고기들 조금 챙겨놓고, 그냥 우리 집에 겨우 있는 것들 막 저면관수, 저면관수가 뭐냐면요, 물 받아놓고 이제 푹 담가놓으면 제가 물을 빨아먹는 기라에 식혀놓고, 그래 이제 또 기존 신호들이 있으니까 또 꽃비도 뿌리고 또 뭐 보살로서 보여줘야 될 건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 또 그래 그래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내 속, 속 얘기 하면서 그래 이제 하고, 먹어봐야 내가 뭐 술을 얼마 먹겠어요.
내가 뭐 우리 집, 우리 집 아저씨한테도 막 담배를 끊는다 이러고 안 끊어놓고, 어? 담배 그게, 어? 좀 뭐 그거 같으면은, 어? 나도 그러면 담배 피겠다면서. 보살들 열 명 중에 어, 여덟 명 담배 피는데, 어? 그런 짓거리도 안 하고 착하게 사는데 막 그래봐라고 막, 막 그래 하거든요. 음, 사람이 그래. 아이고, 전들 뭐, 어, 사연이 없고 전들 무슨 속 시끄러운 일이 없겠습니까? 하지만 그냥 참고 있는 거지. 참고 사는 거고. 세상사 돌아가는 게 다 그래. 사람 못 믿는 거 있지. 그건 자기 병입니다, 병. 내가 오늘 신도들을 왔길래 얘기를 했지만 자기 병입니다. 그것도. 사람 못 믿는 거. 당했기 때문에 사람을 못 믿는 건 맞지만, 예. 무작정으로 사람을 못 믿는 거는 아니거든요. 보면은 행위가 나오잖아요. 빛을 안 갚을 사람은 아예 있잖아요. 색갑니다. 근데 자기 내가 몇 번 말하지만 자기 선에서 얼마라도 이렇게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은 예, 갚을 의욕이 있다는 겁니다. 나쁜 걸 어떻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내가 오늘 용궁 그 기도터에 간 것도 가가지고 내가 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 막 거제도지만 부산에서 뭐 짧은 거리도 아닙니다. 근데 가는 데마다 무속행위 금지 이렇게 돼가 있더라. 왜 하지 말라는 짓을 하는가 모르겠어요. 왜 하지 말라는 짓을. 더럽게 하지 말라 하면 더럽게 하지 말고 지가 딱 갖고 간 거 딱 정리정돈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오만 신 엉망진창 해놓으니까 누가 그, 어? 시청에서 구청에서 그 제재를 안 하겠습니까? 참 너무 혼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귀신 얘기를 한다는데 또 여러분들한테 속이게 되네. 귀신 얘기 진짜 내일 하고 오늘 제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딱 그렇습니다. 뭐냐, 저 한보살도 그래요. 제가 지금 신 받은 지가 딱, 음, 삼십사 년 됐어요. 헐 이라지만은 진짜입니다. 스무 살에 시집 와서 스물한 살에 이제 신을 받으니까 딱 삼십사 년인데, 아, 너무 철부지 시절에 이 신을 받아야 되나 요즘 사람들처럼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안 해보고 내 운명으로 생각하고 받았는데 이게 내 직업이 됐고, 또 잠시 잠깐 나를 위해서 뭔가 돌아보고 식물을 본다는 것이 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신을 등한시하고 내가 몇 개월 저 울산 가가지고 다육이 한다고 설친 적도 있고, 다 제 욕심입니다.
근데 누가 그걸 다 알아주는 거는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신한테 의지할 때도 신이 시킨 대로 해가지고 안 됐을 경우 신한테 달라들으면 저는 뭐 따지고 이랍니다. 근데 그게 아닐 때는 말 못하는 거지. 내 취미, 내가 좋아하는 데가 그게 힐링이 다 되는 건 아닙니다. 내 마음에 부담이 없어야 되는 거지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아이고 저 한보살은 무슨 귀신 얘기 무슨 얘기 뭐 이런 건 안 하고 맨날 지 얘기만 산다. 이게 소통이라는 겁니다. 저는 제 구독자가 뭐 칠천 몇백 명이 있어도 조회수가 뭐 열 명이 나와도 저는 제 얘기를 할 뿐입니다. 저는 제 정신을 그냥 맑게 하고 싶고, 제가 오만 병을 다 하다 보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한테 다 한번 얘기하는 거고, 뭐 정신병인들 없겠어요? 있어요. 있습니다. 하지만 아니 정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고, 뭐 병 있는 게 자랑은 아니지만은 그냥 일반인들도 열심히 하다 보면 끝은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거고, 암 말기 환자 호스피스 병동에 있어도 유튜브 찍고 열심히 하더라 아닙니까? 되는 기라예. 저는 가진 거 없어요. 진짜로. 하지만 자식들이 아직 얘를 안 밉니다. 자식 농사 잘 지은 것만 해도 thank you입니다. 내가 우리 신랑하고 이혼하려 했으면 골백번 되겠어요. 참고 사는 이유가 뭔지 압니까? 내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우리 작은 딸랑한테 말해서 아, 누가 아빠는 이렇고 저렇고 이렇고 저런다니까 이혼하라 하더라고요. 두 말 안 하고 이혼하고, 이혼을 해도 나는 엄마도 볼 것이고 아빠도 볼 것이라 하더라고요. 그 자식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와야 되겠어요? 아니다 아닙니까? 그리고 우리가 뭐 이십, 삼십 대도 아니고 사십 대도 아니고 나이 내일 모레 육십이고, 저는 그래 요즘 이리 연예계 이야기가 자꾸 나온다 아닙니까? 뭐 육십 대 중반이 돼가지고 재혼하고 삶을 얼마나 살겠어요? 솔직히 딱 깨놓고 이야기했어. 그리고 한 남자한테 질려갖고 이혼했으면 아유 재혼 같은 거 안 합니다. 아, 제 입장입니다. 그것도. 젊은 놈하고 살려면 문제가 되는 기라. 내 나이는 자꾸 어리도 나는 우리 신랑하고 여섯 살 차이 나거든요. 어려도 같이 늙어가는데 젊은 놈 데리고 살면 어떻겠어요? 당연히 신경 쓰이지.
이, 이 손등도 해야 되고요. 얼굴 화장실도 해야 되고요. 옷도 맞춰 입어야 되고요. 어, 내가 주위 사람들 많이 봤어요. 왜 주위 신랑 바람 날까봐. <laughs> 다 똑같은 겁니다. 자식을 조금이라도 생각하면은 그런 생각 없어요. 단지 십 분에 열 명을 치면 여덟 명, 여덟 명은 그 자식 생각하고 그렇게 사는데, 그것도 막 돈이 좀 있으면은 뭐 돈 자랑한다고 그렇게 뭐 젊은 놈 데리고 살면 돼. 아닌 사람들은 그냥 평범하게 살아야 돼. 남자가 뭔 필요 있어요. 솔직한 말로. 근데 내가 이렇게 탁 이렇게 보는 경우에는 일반인보다 보살들이 돼. 내가 옛날에 그 신의 전쟁이라는 걸 갖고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, 동영상. 진짜 송신스럽거든요. 한 남자하고 살아도 이 조상의 정리가 안 되고 신이 시끄러운데 이놈 저놈 만나다 보면 예, 답 없어요. 이놈도 이 귀신도 끼 들어오고 저 귀신도 끼 들어오고 저끼리 서로 막 그러 되는 거라요. 왜 일심으로 살지를 못하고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 못 눈물 봐줄 수 있어요. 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 잘난 척은 얼마나 잘한다고 해요. 아닙니다. 끼가 있기 때문에 육십 넘어서 만나는 건 끼가 있기 때문에 그럴 건 아니고 나이 육십이면요. 아이고 참말로 뭐 하려고 해. 참 내가 이렇게 말하면은 그렇게 한 사람들은 좀 걸려가지고 내를 또 억수로 미워하겠지만은 아닙니다. 뭐 오늘도 내 얘기를 그냥 하는 거라. 주저리 너저리 신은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를 제가 얘기하고, 아까 내가 우리 신도한테도 말했다. 참. 와, 내가 뭔가가 확고하면 현실이 확고하면 내가 막 까고 싶은데 진짜 이건 아니다. 이거는 맞다. 이건 틀리다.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아직 내가 숙제 정리가 다 안 돼가 이 정도입니다. 진짜입니다. 우리 할배 잘났으면은 네 말라고 아픕니까? 내 말라 수술하러 갑니까? 아이고 손님들한테는 방책이 얘기 잘해주잖아요. 니 사고 나겠다 뭐 나겠다 좀 내 그 씨발 넘어지가 아, 어, 씨발 하면 안 된다. 내 넘어져가고 이리 다칠 줄 어째 모르는 기라 이거는 진짜.
뭐 어느 정도를 뭐 딱 해놓고 하는데 우리 저 어디 가면 뭐 점촌이 있어요. 부산에도 따닥따닥 붙었어요. 내가 어느 동네라고는 말 안 할게. 손님이 그런답니다. 또 가고 쳐다보면서 할배가 그리 잘 났는데 왜 이렇게 비저분데 어? 새빵살이 하면서 하냐고. 어찌 보면 손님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. 할배 그리 잘 났는데 돈 많이 벌어가지고 좋은 집에 살아요. 맞을 수도 있다고요. 앞뒤를 생각하면서 거짓말도 하고 뭐, 뭐 거짓말을 옳은 말로 하든가 해야지. 아휴, 사람 사는 게 뭐 진짜 그 한이 정치 이야기 아니면 또 연예인 이야기고 그런 얘기하는 뭐 우리 무속인들도 뭐 사주를 몰래 감춰갖고 드렸더니 사주 말라고 몰래 감추고 진정한 사람은 아, 우리는 뭐 맨날 뭐 맞추는 사람입니까? 우리가 뭐 마술사입니까? 아닙니다. 지 인생 똑바로 살고 지 인생 그거 하면은 그거 잘 사는 사람입니다. 자식 농사 잘 지어갖고 새끼 잘 되고 남한테 줄 거 없고 이러면 잘 사는 거지. 신이 진정 원하는 게 뭐, 무엇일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도. 그래서 점집에 오시는 여러분들도 너무 많은 거 기대하지 마시고요. 우리는 신을 받은 사람이면 신하고 교통하는, 교통하는 건 맞잖아요. 진짜 내가 노력해보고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해결이 안 날 때 그때 무당도 한번 찾아보시고, 왜? 저 신 모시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말하는 거 싶어갖고 참조적으로 생각하시고, 귀신 들리가 지랄병 하는 사람들 또 우리가 그런 기술은 있다 아닙니까? 솔직한 말 병원에 가면 의사가 진단하듯이 그렇게 보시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내일은 제가 병원 가지만 또 이제 제가 귀신 본 사례를 얘기해 볼게요. 뭐 재미있을란가 없을란가는 모르겠지만 제가 있는 그대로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, 요즘 무당들 힘듭니다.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초환자로 기도, 기도 하나 받아가지고 어디가 촉해드릴게요, 뭐 해드릴게요, 뭐 일일이 사진 찍어갖고 다 보내야 되고요. 어쩔 수 없어요. 아, 저도 처음에는 아, 이게 무슨 짓이고 했는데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만 잘못하면 뭐 법에 고발해보고 막 이러니까 우리도 그 흔적을 남겨야 될 거 아닙니까? 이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거를 말로 이렇게 상담할 때 했던 거를 그대로 몸으로 떼어가 보여주는 수밖에 없지. 제가 오늘 신도들도 앉혀놓고 이야기했어요. 이렇고 저렇고 이렇고 저렇다.
지금도 저는 금방 생긴 신도보다 십 년씩 이렇게 된 신도들이 저한테는 더 소중하고요. 내가 진짜 쌀대가리가 하나 없어도 내가 먹고 살 수 있게끔 해주고, 내가 병원비가 없어갖고 막 힘들 때도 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그 시간을 많이, 많이 가지고 온 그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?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그 감사함을 잊지 말고 열심히 하는 거지. 헛말을 하더라도, 아 제가 병원에 잠깐 갔다 오더라도 잘 되게 해달라고, 아무 지금 의심 없이 해달라고. 그런 사람들은 의심하라 해도 의심 안 해. 이제 사귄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뭐 손님들이 갑자기 뭐, 뭐 저처럼 병원에 갔다 가면은 뭐 아이고야 이 돈들이가 기도 붙이는데 병원에 가고 없으면 어쩌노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, 십 년씩 된 사람들이 그런 거 하겠습니까? 있는 그대로 다 밝히고 우리 집에 숟가락 몽디가 몇 개인지 다, 젓가락 몽디가 몇 개인지 다 아는데, 그지? 그래서 저는 이찬원의 시절 인연이라는 노래를 정말 좋아합니다. 여러분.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갈 사람은 가고 오는 사람 막지 말고, 인연이 안 되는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? 보내야지. 안 되는 걸 어거지로 잡고 그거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, 저 한보살은 결코 맹세합니다. 제가 병원에서 뭐 안 된다고 사형선고도 받았지만 지금 이렇게 탱탱하게 있다 아닙니까? 사는 동안은 열심히 살아볼게요. 그리고 여러분, 여러분하고 소통하는 시간까지는 진실된 것만 갖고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저녁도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